자, 육 번. 자, 이렇게. 자, 인수분해 문제인데요. 인수분해를 어디 범위까지? 복소수 범위까지. 계수가 복소수 범위까지 인수분해를 하래요. 원래는 인수분해는 어디서 어디까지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유리수 범위까지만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복소수 범위까지 하라고 되어 있는 거죠. 자, 계수 하나는 알려줬네요. 여기가 일이라고 알려줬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 그걸 보면 제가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즉 x 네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육이 육이라는 것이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다라고요. 지금. 그렇죠? 하나를 알려줬으니까 출발하기가 훨씬 수월하죠. 나머지 거는 조립제법 쓰면 되니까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해서 자, 여기다 뭐 써요? 마이너스 일 써요. 그죠? 따라서 일을 쓰고 마이너스 일, 제로, 그렇죠? 제로, 마이너스 일, 그렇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제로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는 x 세제곱, 그 다음에 제곱항은 없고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아, 이제 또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자, x 플러스 일. 자, 또 x에다 무엇인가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 일을 대입한다고 영 되는 거 아니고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도 영 안 되겠네요. 그죠? 이를 대입해 볼까요? x 자리마다마다 이를 대입해보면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곳에 x 자리에다 이를 대입했더니 영이 되었다는 얘기는 얘 속에 뭐가 들어있다는 증거? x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가 들어있다는 증거. 나머지는요, 또 조립제법 하시면 되죠. 어디다? 여기 몫이 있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이로 한번 더하면 되죠. 이는 이가 되고 이가 되고 이는 사가 되고 삼이 되고 이, 삼은 육이 되고 영이 되고. 따라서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죠. 이제 인수분해가 다 됐는데요. 어, 다 된 건 아니네요. 복소수 범위까지 하라 그랬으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더 돼요. 인수분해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 이것을, 이것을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대, 그걸 근의 공식을 통해서 근을 구해 보겠습니다. 짝수 근의 공식을 쓸 수 있죠. 여기가 지금 현재 이니까요. 짝수 근의 공식 a분의 a가 일이고요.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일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b 다시 제곱이면 일이죠. 마이너스 에이씨면 마이너스 삼. 그렇죠? 따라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자, 루트 마이너스 이니까 루트 이아이가 되는 거죠. 따라서 근이 두 개 나왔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아이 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하나. 그러면 저 이 차 방정식을 풀어서 이런 근이 나오고 이런 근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얘가 방정식으로 포, 보고 풀었을 때 이런 근이 나왔다라는 얘의 모습 속에 x 마이너스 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아이 이런 모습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보았을 때 얘도 저런 근이 나왔다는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저런 근이 나왔다는 얘기죠. 결국 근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한 모습이 되는 거죠. 그렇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이용해서 인수분해에 활용하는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인 결과를 한번 써볼까요? x 플러스 일이 되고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요 부분을 인수분해한 게 지금 위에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그 꼴로 맞춰준 거예요, 지금. 그쵸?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그대로 뭐 쓰시면 되죠. 루트 이아이가 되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자, 그렇더라면 자, 이제 A 역할하는 거. 자, 복소수 에이비씨니까 누구를 A로 보고 누구를 비씨로 볼 건지 뭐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저기 일은 있으니까요. 그죠? 여기 일은 저 위에 일은 결정돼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뭘 보면 될까요? 뭐 여기 요것을 A라고 보고요. 무엇을 봐도 계산의 결과는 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 자, B는 요거를 보고요. 그 다음에 음, C는 자, 요거 C는 요로, 요걸로 보고요. 자, 그리고 나서 뭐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A는 얼마로 보시고 일은 보시고 B는 뭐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아이. 그 다음에 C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우리 보고 지금 세 개를 더하래요. 세 개를 더하고 세 개를 곱하고 그랬어요. 자, 먼저 세 개를 더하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해버리면 어, A가 이고요. 둘을 더하면은 이게 이게 지워지니까, 그렇죠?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합은 영이 되네요. 그렇죠? 자, 세 개를 곱해요. 세 개를 곱하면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 자, 그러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이들은 자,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자, 이아이의 제곱이죠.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렇죠? 이게 뭐가 될까요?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가 돼요? 여기는 삼이 되어서 결과값은 얼마 돼? 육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에게 원했던 값은 얼마가 돼요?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